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전하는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며 천국길 가는 이정표가 되기를 바라는 목사 김천기 목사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안 해서 그렇지 하기만 하면 반드시 응답을 받게 돼 있는 것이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7장 7절에 구하라 그럼 너에게 주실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이고, 예레미야 33장 3절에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고 말씀하셨으며, 야고보서 4장 2절 하반절에 보면은 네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를 해도 응답을 못 받는 경우가 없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기도를 하기만 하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기도 방법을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럽니다. 끝까지 보시고 기도하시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를 하기만 하면 꼭 응답해 주시는 기도 세 가지 중에 그 첫 번째는 기도를 반복해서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아간다는 것은 끝없는 반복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밥 먹고 또 먹고, 숨 쉬고 또 쉬고, 일하고 또 일하는 등으로 말입니다. 그것들을 반복해서 하지 않고 한 번만 하면 좋겠는데, 그러면 못 삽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도도 반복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마태복음 26장 39절 이하에 보면은 같은 기도를 세 번 반복해서 하셨고, 전무후무한 지혜를 받고 전무후무한 부귀와 영화를 누린 솔로몬 왕도 1000번제를 드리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사자굴 속에 던져졌으나 하나님께서 구해주신 다니엘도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했고요. 여러분, 목회에 성공하시는 목사님들, 기도하시고 응답을 받고 축복을 받으시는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반복해서 하시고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기만 하면 꼭 응답해 주시는 기도 중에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리는 것은 부르짖는 기도이고 간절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1장의 한나의 기도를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엘리가 보기에 술 취한 사람처럼 간절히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무엘을 주셨고, 사무엘상 2장 21절 이하에 보면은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해주셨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이야기 한 번 더 합니다. 누가복음 22장 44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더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셨는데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지 않고 응답받을 수 있겠습니까? 또 말씀드렸듯이 예레미야 33장 3절에 내게 부르짖으면 응답해 주겠다고도 말씀을 하셨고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한나처럼, 예수님처럼, 다니엘처럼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그리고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기도하기만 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기도는 믿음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믿음이라는 게 내가 믿고 싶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이 믿게 해 주어야 믿어지는 것이고, 또 내 눈으로 보고 내가 체험을 해 봐야 믿어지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하기만 하면 꼭 응답을 받는 기도는 믿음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먼저 말씀드렸던 대로 기도를 반복해서 하시고 부르짖는 간절한 기도를 하시되 열흘이 됐건 한 달이 됐건 한 번은 작정하시고 응답을 받을 때까지 기도를 하시는 겁니다. 내가 기도를 하고 응답을 받았다는 확신이 서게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확실하게 응답을 받고 나면 그럼 그것이 체험이 됩니다.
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믿음이 확고하게 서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믿음으로 기도를 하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은혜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